안녕하세요, 이병헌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도 어느새 이제 1년 조금 넘었는데요. 제가 1년이 되어서 이제 어떤 콘텐츠를 할까 그런 생각을 했는데, 오늘은 제가 재발을 3번을 하고 뇌종양 4기까지 와서 지금까지 제가 건강하게 지낼수 있는 이유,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볼까 해요. 저한테 여태까지 있었던 일들이 궁금하시다면 제가 여기 상단에다가 링크를 띄워드릴 테니까 그 링크를 보시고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제가 11년 동안 병원을 다니면서 저한테 맞는 생활 습관이나 식습관을 많이 찾으려고 노력을 했던 거, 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 제가 이 얘기를 한 이유가 어떤 분이 이 약은 정말 좋다고 말을 해요. 근데 그 약이 저한테 안 맞은 경우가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자기한테 맞는 약이 됐든 뭐 먹는 게 됐든 자기한테 맞는 그 음식이 있을 거란 말이에요. 약이든지 그거를 찾는 그 시간을 많이 가졌으면 좋겠어요. 웬만한 우리가 알려져 있는 그 설탕이나 뭐 아이스크림 그런 건 절대 당연히 먹으면 안 되는 거고, 예를 들면 뭐 고등어, 누구는 고등어를 정말 안 좋다고 하는데 저한테는 정말 잘 맞거든요. 그래서 고등어를 먹는다든지, 또 누구는 항암을 하면서 홍삼을 먹으면 안 된다고 하는데 저는 또 항암을 할 때 홍삼을 먹었어요. 그렇듯이 그냥 자기한테 맞는 게 있는 거지 정답이 따로 정해져 있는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그 과정 속에서 뭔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이 약 때문에 내가 스트레스를 받고 이 먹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거면은 차라리 한번 지르고 <laughs> 먹고 싶은 거 한번 먹고 치료를 더 빡세게 하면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항암 치료를 하면서도 가끔씩 생각이 나면 라면을 먹고 그런 식으로 했었어요. 근데 아예 안 먹는 것보다는 뭐라도 먹는 게 차라리 건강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이게 꼭 정답은 아니지만 저는 그렇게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는 그걸로 스트레스를 받지 않는 게 가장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자신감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그 대인관계에 대한 자신감이나 뭐 누구 앞에 서서 이야기하는 그런 자신감은 많이 떨어질지 모르지만 건강에 대한 자신감은 정말 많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분이 한 말이 있는데, 내가 운이 안 좋은 사람 중에서는 제일 운이 좋다, 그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말을 했는데, 저는 그걸 응용해 가지고 내가 암 환자 중에 제일 건강하다, <laughs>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열심히 치료를 다녔어요. 이게 정말 별거 아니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저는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옛날에 TV를 봤는데 그런 실험을 했었어요.
꽃 두 개를 놓고 한 꽃에는 안 좋은 말을 하고 한 꽃에는 좋은 말만 했는데, 이 좋은 말을 해준 꽃은 막 이쁘게 자라고 안 좋은 말만 했던 꽃은 시들고, 그렇듯이 좋은 마음을 먹고 있으면은 더 치료가 잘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제가 11년 동안 다니면서 아이들이 더 치료가 잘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 이유가 아이들은 많은 생각을 하지 않고 아이들은 꼭 낫는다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미래를 생각하는데, 어른분들은 내가 지금 무너지면은 앞으로 생활이 더 힘들어질 거다, 나는 더 이상 살 수 없을 거다, 그런 생각을 하니까 치료가 더 힘들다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여태까지 치료를 열심히 하면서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지냈던 것도 제 치료에 많은 도움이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유튜브 1주년 겸, 그리고 제가 뇌종양4기지만 재발을 3번을 했지만 지금까지 이렇게 건강하게 긍정적으로 잘 지낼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는데요. 내가 암 환자라고 이것도 못할 거야, 저것도 못할 거야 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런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말고 이왕이면은 먼저 한번 해보고, 아, 이게 나한테 안 맞구나 라고 몸으로 느낀다면은 그 행동을 하지 않으면 되는 거니까 먼저 한번 해보고 나서 후회하는 것도 저는 큰 도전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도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 나한테 맞는 습관을 찾아서 그 습관을 이어가면은 더 건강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계속 도전을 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이야, 영상을 찍느라고 벌써 해가 뉘엿뉘엿하네요. <laughs> 그러면은 다음에 또 찾아와 주시고, 가시기 전에 구독이랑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laughs> 다음에 또 볼게요. 안녕.